안녕하세요. 달큐레이터입니다. 미술시장에는 그림 한 점을 얻기 위해서 수십억, 수백억 혹은 수천억 원을 투자하는 컬렉터들이 존재합니다. 억만장자 컬렉터들과 전세계 미술관이 사랑한 작품들, 지금부터 달큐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비싼 그림 TOP 10. 10위 렘브란트 술만수와 호피트의 초상화, 2016년 낙찰가 2,447억 원. 이 작품은 2016년 루브르 박물관과 암스테르담 국립미술관의 공동으로 1억 8천만 달러에 판매됐습니다. 렘브란트가 결혼을 앞둔 부부를 그린 초상화이며 두 사람이 하나의 시리즈로 제작되었습니다. 현재는 두 박물관과 미술관에 번갈아가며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9위 구스타프 클림트 물뱀2, 2013년 낙찰가 2,498억 원. 이 작품은 2013년 러시아 컬렉터 드미트리 리볼로블레프에게 1억 8,300만 달러에 판매됐습니다. 상징주의의 거장 클림트가 물의 요정 4명을 묘사한 환상적인 그림입니다. 8위 마크로스코 넘버 6, 2014년 낙찰가 2,528억. 제가 사랑하는 영혼의 추상 마크 로스코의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2014년 앞서 이야기한 러시아 컬렉터인 드미트리 리볼로블레프에게 1억 8,600만 달러에 판매됐습니다. 그는 AS 모나코의 구단주로도 유명합니다. 생면 추상의 선구자인 로스코의 심연의 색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7위 앤디워홀 블루 마릴린, 2022년 낙찰가 2,652억 원. 이 작품은 팝아트의 거장 앤디워홀의 작품입니다. 2022년 1억 9,500만 달러에 판매됐습니다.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은 이 작품에 대해 크리스티 옥션 알렉스 로터 회장은 여러분은 영화 속 마릴린보다 앤디 워홀의 그림 속 마릴린을 훨씬 더 친근하게 느낄 것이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6위 렘브란트 기수, 2022년 낙찰가 2,694억. 이 작품은 22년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국립미술관에 1억 9,800만 달러에 판매됐습니다. 이 그림은 프랑스에 사는 로스차일드 가문이 170여 년간 보유했던 것으로 이 작품을 국보로 지정했던 프랑스 정부가 구매 권한을 포기하자 네덜란드 정부가 이를 구매한 것입니다. 바로크 회화의 선구자이자 네덜란드의 국보급 거장인 렘브란트가 암스테르담으로 이주했을 때 그린 자화상으로 그의 초기 작품 중 하나입니다. 5위 잭슨폴록 넘버 17A, 2015년 낙찰가 2,723억 원. 이 작품은 2015년 미국 억만장자 케니스 그리핀에게 2억 달러에 판매됐습니다. 액션 painting의 대가인 폴록의 역동적인 표현 기법이 눈에 띄는 그림입니다.
4위
폴 고갱 언제 결혼하니, 2014년 낙찰가 2,860억. 이 작품은 2014년 카타르 왕실에 2억 1천만 달러에 판매됐습니다. 탈인상주의 화가인 고갱이 타히티에서 영감을 받아 그린 이 작품은 화려한 색채와 이국적인 배경이 특징입니다. 3위 폴 세잔 카드놀이하는 사람들, 2011년 낙찰가 3,405억. 이 작품은 2011년 카타르 왕실에 2억 5천만 달러에 판매됐습니다. 세잔의 후기 인상주의 스타일이 드러나는 작품으로 두 남자가 카드게임을 하는 아주 일상적인 모습을 그렸습니다. 2위 윌렘 드쿠닝 인터체인지, 2015년 낙찰가 4,086억. 이 작품은 2015년 미국의 컬렉터인 케네스 그리핀에게 1,000억 달러에 판매됐습니다. 미국 추상주의의 대가인 드쿠닝이 뉴욕 도시를 묘사한 그림입니다. 중앙의 분홍색 덩어리는 여성을 표현한 것으로 그의 작품 주제가 여성에서 도시 풍경으로 전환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망의 1위입니다. 레오나르도다빈치 살바토르 문디. 2017년 낙찰가 6,119억. 이 작품은 2017년 크리스티 뉴욕에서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에게 4억 5천만 달러에 판매됐습니다. 르네상스의 위대한 천재 예술가 다빈치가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한 작품입니다. 오랫동안 행방불명되었다가 발견되어 잃어버린 레오나르도 다빈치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작품은 2017년 경매에 오른 지 약 19분 만에 세계 최고 낙찰가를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세계에서 가장 비싼 그림 top 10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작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습니까? 여러분이 작품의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달큐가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